뭐야?
선물.
짠.
와, 어? 아, 나 이거. 그래? 나 이거 가봐.
자, 선물.
뭐야? 호호호.
안 입는 사람에게 받아. 와!
원래 크리스마스 때 줄랬는데. 아, 손 뽑으라고.
잠깐만, 주라고 아니야?
아니다, 진짜 아니다. 한 손 엎드려봐. 야.
뭐야?
선물.
<laughs> 왜? 찍고 있어?
어.
두둥.
어때?
어, 이런 갑작스러운 서프라이즈 선물 너무 좋아요. 메리 크리스마스. 뭐야?
귀엽지?
어, 아, 나 스물다섯 살 파티할 건데.
어, 그걸로 같이 하라고.
뜯어봐도 돼?
어, 이제 네 거다. 내 손을 떠났다.
귀여워. 얘 먹는 거 같이 생겼다.
먹어도 된다.
사람을 뭘로 보고.
내가 여기 글 적어줄게.
와, 이거 귀엽다.
아니, 내 글씨체 보고 있잖아.
나 방금 메리 보고 그 생각했다.
아니, 처음에는 뭐 막 적혀 있어서.
와, 진짜 별 못 그렸다. <laughs> 내 이름 써줘. 내 선물이니까.
어?
다 번졌어.
괜찮아.
어, 예쁘다.
슬레이트 쳐줘.
어떻게 차? 아.
검정색 비닐에 담아왔음.
가져온 거야?
어? 생각을 해봤는데 크리스마스 전에 줘야 될 것 같아. 고를 수 있다, 니네가.
짠.
와, 어?
나 이거.
귀엽지?
아, 나 그럼 이거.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가위바위보 하자. 그럼 결정당 나.
잘 찍히고 있나?
근데 다 귀엽다. 아, 나 이거. 그래? 나 이거 가봐. 진짜 미안해.
이거 손이 거야. 맞지?
근데 안에 내용물은 달라?
다 달라, 다 달라. 손 귀엽지?
빨리 열고 싶다.
비켜, 주차다. 잘 찍히고 있는 건가? 보여줘. 안 보였다, 내 손에. 그까지 잘 안 보이네?
어.
여기 놔둬.
빨리 뜯어보자. 딱 뜯어도 돼?
뜯어도 돼?
그래, 먼저 뜯어. 이거 할 거야? 내가 일단 적어. 알겠어. 이름, 성. 자.
아니, 아니.
이거 알았다.
아야, 못 보겠어. 너무 떨려서. 아, 뭐야?
뭔데, 뭔데?
난, 난 어디 뭔데? 나 첫.
자.
감사합니다. 말 안 듣는 그러니까.
잘 어울린다, 아니야?
그러니까 졸기다.
맞지?
없네.
슬레이트 쳐줄 사람.
아니야, 내가 또 너무 귀엽다.
아니.
잠시 안내 방송 드리겠습니다. 잠시 안내 방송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약간 우리랑 미치겠지.
오! 열어보렴. 아니, 이거 말고 반짝이는 걸로 바꿔줘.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이거는 양초. 우와, 이거는
저?
아, 귀엽다. 손, 아, 뒤로 가봐. 아, 뒤로 가봐. <laughs> 뒤로 가봐. 귀엽다.
어제 저게 때가 하나도 안 타 있지.
야, 이제 이거 더 줄 것 같다. 자, 선물.
뭐야?
와, 메리 크리스마스.
와, 진짜 귀엽다. 뭐야? 뜯어봐도 돼?
응, 옆에 이것도 적었어.
뭐야? 호호호.
맞아.
자라라라. 뭐야?
초다. 귀엽다, 아니야? 랑 약속을 좀 잡아서 초를 불어봐봐.
어, 집 가는 길에 케이크 사가야겠다.
어.
야, 호호호. 안 입는 사람에게 받아.
짠!
와! 뭐야, 근데 이거?
열어봐.
이수민 메리 크리스마스.
어, 별건 아니고 그냥.
뭔데? 야, 기대한디?
기대하지 마!
<laughs> 기대하고 있다, 지금.
기다릴 거야, 열지 마라.
아, 네. 우와, 이거 뭐야? 어디 다는 거야, 이거?
이거 초. 향, 양초.
아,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먹어야 되게 생겼네요, 지금.
케이크에 하는가. 어, 엄마랑 해서 해라. 어.
고마워. 편지는 어디 있어요?
없어요. <laughs> 적어줄까요? 안 해? 여기 있는데 편지.
편지는 어디 있어요?
<laughs> 여기 편지 있잖아.
<laughs> 야, 진짜 고맙다. 야, 이거 가... 대박. 너무 좋아요.
짠! 슬레이트 쳐주세요. 원래 크리스마스 때 줄랬는데. <laughs> 뭔데? 내 파티할 때 쓰라고.
그치? 어, 딩이다. 출처 딩.
왜 크리스마스 때 안 주시고 지금 주시는 거죠? 아, 여기다가 뭐 너무 귀여운데?
아, 아. 아니, 맞지. 자, 슬레이트.
빨리 이거 나 찍어주면 안 돼?
슬레이트. 자, 하나, 둘, 셋. 야, 손 펴봐. 눈 감고 손 펴봐. 빨리, 빨리 눈 감아.
설레, 너무 설레. 뭐야?
안 설레, 안 설레하면 안 돼? 설레 하면 안 돼. 알았지?
어.
<laughs> 설레하지 마. 아, 손 펴보라고.
잠깐만, 징그러운 거 아니야?
아니다, 진짜 아니다. 그건 아니다. 징그러운 건 아니다. 한 손 엎드려봐. <laughs>
이렇게, 이렇게까지?
어.
왜?
보여주세요.
아.
보여주세요. 어때? 디자인 보라고. 네가 좋아할 것 같아서 골랐다고.
우와, 뭐야?
반지.
대박이다. 고맙다. 이거 뭔데?
어?
이거 뭔데?
그냥 반지인데?
아니, 우와, 크리스마스 선물이야?
어. 어.
너무 귀엽다. 어디 샀어?
슬레이트 쳐줘, 마지막으로. 하나, 둘, 셋. 야, 눈 좀 감아. 손 좀 내밀어. 아, 왜? 웃지 마. 있어봐. 일단 있어봐봐.
어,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아니, 흔들지 마. 알았지? 손 이게 넓게 펼쳐봐. 손가락을. 왜냐하면 있어봐. 내 것도 있다고. 너무 귀여워. 얘 봐. 꽤나 만족하나 보네.
이렇게 해줘.
그래서 이걸로 하나, 둘, 셋.
지금
니까.
왜 촬영 중이야?
어, 이번에 먹으려고. 애들.
아, 애들을 줘서. 고마워.
얼굴 찍어 나와도 돼?
어, 학원, 학,
하악.
학원만 나와줘. 아, 코 좀 나와줄래?
하악.
나 코 예쁘니까. 고마워.
너무 올린 것 같은데?
우와, 이거 뜯어봐. 지금 뜯어봐. 네 앞에서.
응.
야, 이게 더 귀엽다. 헐, 야, 너무 귀엽다.
일단 감탄하고 있어.
어때? 마음에 드니?
어, 잠깐만, 감탄하고 있으래. 감탄 좀 더 해볼게.
오늘 마지막이다. 끝이다.
맞아. 나 원래 마지막에 주인공이잖아.
어.
그래서 제가 주인공이지.
자, 슬레이트 쳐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아.